아이, 썩을 놈의 택시가. 아, 뭔 돈만 받아 처먹고 그냥 사람 끝내. 여기 어디라겠는데.
어, 고모, 나야.
야! 너 내가 방에 갇혀있는데 빨리 와서 나 빼내주지 못해?
고모, 혹시 말이야, 그 강내천 씨가 과거 자기 직업이라든가 학교. 그래, 뭐 거짓말. 고모 미안해. 그 남자는 잊어. 사랑이 아무리 국경도 넘고 애 딸린 아줌마까지 넘을 수 있어도 조폭은.
도 한결 사람 속은 모른다더만. 어째 그럴 수가 있대요? 울음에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나는 그란 줄 알고 수술할 때 아재랑 음애랑.
근데 난 정말로 그 여자랑 결혼할 생각이 꿈에도 없다니까.
그러면 아재는 음애 아비잖아요.
근데 요즘 들어서 자꾸 화장실 가서 서 있거나 거실에 잠깐 서 있거나 하면은 의족을 안 꼈는데 자꾸 제가 이렇게 왼다리를 앞으로 걸으려는 듯한 그런 본능이 자꾸 들더라고요.
장흥 살 때 시장 아줌니들이 울음에 뒤에서 손가락질 했어요. 결혼도 안 한 여자가 남새스럽게 아부터 나왔다고. 거기다 난 몸도 아픈 게
왜 그러지?
지금 그 말 비단이 엄마가 들으면 얼마나 슬퍼할지 비단이 정말로 몰라?
고 다른 아줌니 만나는 거면 안 그래도 돼요. 울음에 시집 갈 때 나는 안 따라가도 된게. 참말이에요.
브랜드와 전략으로 승부수를 던진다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장 조사 시작하고 고객들 자료도 최대한 확보해요.
의족 신었고 이제 나갈 거예요. 이렇게 제가 지금 눈썹을 지우고 있거든요. 이십 대 초반 때 문신했던 게 안 예뻐가지고 일 차 받았고 한 달 다 돼가거든요. 이 키링 되게 귀여워요. 이 키링 친구가 하는 만든 키링인데 네잎클로버 모양이고 귀엽죠? 이모니라고 써있어요. 이모니. 얼른 동네로 넘어가서 과메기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오늘 유튜브 찍는 날이라서요.
아, 찍었어, 오늘?
찍고 있는 건데?
과메기 찍으려고 지금 그러는 거지.
아!
잠시 후 미사강변도시 삼사육칠 단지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장안동에 있는 한강치킨이라는 데인데요. 여기 과메기가 진짜 맛있거든요. 저도 포장해서밖에 안 먹어봤는데 오늘 와서 먹으려고.
이야기했던 그 장안동 신가게
아, 그런데 엄마, 엄마 근데 영어는 평균.
하고 싶잖아? 다른 유년 수영장, 구립 수영장 이런 데.
그래도 나도 해요.
그냥 밥을 먹어.
감사합니다.
챙겨 먹어.
지금 이거라도 먹어야 되는 상황인 거야.
아,
와우.
드디어 하죠.
아, 드디어.
장안동에서는 우리 과메기가
말을까지만 과메기 나온대.
아, 진짜?
온 거야.
맛있겠다.
많이 좀 선전 좀 해.
감사합니다.
짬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저희 저는 할 수 있는 돈이랑
빨리 먹어.
먹어봐.
처음에 순이익이 오백이 났어요.
바로 앞에 메뉴판에
이거 봐, 엄마가 봐. 여기.
처음 시작을 어떻게 먹을까? 너 뭐 깔았어?
야채 근데 진짜 많이 나왔어.
어.
몇 가게에서 천팔백에 그걸 쌌어요.
여기 포장해서 너네 집에서 먹었었나?
나한테 오겠네.
네가 극찬을 해가지고.
넌 이천에 맞춰야 돼. 왜냐면 그 바이어가 왔는데 네가 천육백에 네가 부르잖아. 그 순간 이 바이어는 너를
포항 과메기처럼 엄청 마른 거는 아니고 마른 건 없는 거야.
그렇지. 야, 딴 데 천사백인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더 맛있어.
그래?
번데기 좀 칼칼했으면 좋겠다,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지 너한테 일으키고 이제 덤빌 수밖에 없는 거야.
일 년에 한두 번.
아, 그러면 더, 다음 주에 도현이 토요일날 개강이야.
어, 그렇지. 그러니까 어,
주말만 있다. 있다?
엄마 이제부터 이제부터 엄마가
너무 맛있어요.
얼큰하게 했어.
감사합니다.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감사합니다.
번데기탕이고요.
아, 낙원?
사장님이 과메기 왜 이렇게 금방 먹냐고 했어.
없으면 안 해. 나도 작업 안 해도 돼.
근데 안 한다는 사람의 그 작업하는 커뮤니티가 있을 거예요. 커뮤니케이션.
아, 그렇지.
거기서 이제 소문이.
무슨 말이야?
포항 가서 과메기 그냥 미친 듯이 먹어보고 싶어. 바로 말린 과메기가 있을 거 아니야.
아, 그 바로 말린 과메기가 더 맛, 맛있을 수도 있다?
거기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거기가 더 맛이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는 거지.
말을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
맛이 없, <laughs> 없을 수도 있는 거지.
맛이 있을 수도 없고. 리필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할 것 같은데?
여러분, 이런 상추 야채들 이게 아니에요? 아니면 이게 아니에요? 모양을 이렇게 접어놔서 그런데 원래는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승희는 이게 안쪽이래요.
아니 그냥
저는 이게 안쪽이라고 했고, 응.
그냥 뭔가 이 생긴 게 되게 연약하고 이런 게 안 같잖아.
아닌 것 같은데? 딱 봐도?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억세가지고.
아, 그러니까 너 색깔로 판단하는 애네?
아니 그게 아니라 얘네 느낌도 그렇잖아. 이것도 이렇게 하는데 여긴 되게 연약해서 안 같잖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싸먹기도 편하고 이게 안 아니야?
너가 오무, 오므렸으니까 그게 편해 보이는 거겠지.
어색하잖아.
아, 이게 안쪽이야, 승희야.
어색하잖아. 아, 왜 진한 게 안쪽이냐고.
아니, 그러면 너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먹겠네?
배추는 제외야.
왜 배추는 제외야?
배추는 앞뒤가 똑같으니까.
이것도 승희가 이게 아니래요. 줄 알았지.
그러니까 나는 근데 한 이십오 살까지 이렇게 쌈을 이렇게 싸먹었어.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항상. 근데 누군가가 이제 나한테 왜 그렇게 싸먹냐 해서 이게 아니니까 이렇게 싸먹어야지. 이렇게 하면서 시작된 거지, 대화가.
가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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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우리 그거 먹었지? 과메기.
장난 아니?
가지야, 일로 와!
어디가? 너 자리 진짜인 거 아니야?
어, 이쪽인데.
너 진짜 다 진, 자리 진짜 다른 거 아니야, 너? 왜 따뜻해?
어, 어디가 따뜻하다는 거야?
이 밑에가 따뜻하다고 지금.
바닥이 따뜻한 거 아니고?
이 덮어져 있는 밑에가 따뜻하다고. 너 사실 진짜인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이쪽 아닌 거 아니야?
그럼 이게 내 다리지 뭐야? 꽁꽁 얼었다, 야.
염병을.
네 맘에 쏙 들었지? 근데 먹을 거잖아.
어.
진짜 맛있겠다.
일로 와, 돌아봐.
나 여기서 먹을래.
어떻게 흘릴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받치고.
나도 컵, 나도, 나도, 나도 컵 있어.
그것도 얘기해 줄래?
파마가 더 심해진 것 같아.
받아주는 거 맞아.
그런가?
오늘 좀 풀리지 않았나? 어, 맞아.
응.
저걸 없으면 바꿔.
네, 옥수는 뭐. 예. 어, 알았어. 내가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 왜? 어? 정말 너랑 있으면 바보가 된다니까.
왜 그러는 거야? 어떡해.
영식이의 옥순이를 소개합니다. 구십팔 년생 같은 팔십팔 년생. 바르셀로나 가우디 양식 구조물에 감명받는 감성이 충만한 아이입니다. 위대한 아이입니다.
승희야, 다음은 뭐 시킬 거야? 이제는 이젠 배불러?
좋아하죠, 대충. <laughs> 왜? 너 밥 먹었잖아, 이제 뭐. 아니야? 아마 두 개일 텐데. 어떻게 알리오 파스타에 오이를 안 넣냐? 그걸 어떡해. 어떡해. 너무 많이 한 거 같아. 엄마 같이 좀 먹을 수 있어?
오늘은 스케줄 없어?
이따가 나가야 돼.
몇 시에?
두 시 전에? 두 시 좀 전에?
왜? 왜?
오늘 치즈 병원 가야 돼서. 눈. 좀 싱겁다, 그지?
네가 알아 먹어? 치즈 보고 네가 누군지 딱 있으면 표시나?
치즈 버거?
응.
당연하지. 색깔이 같은 치즈여도 색깔이 달라. 생긴 것도 다르고. 버거가 딱 동생같이 생겼어, 그리고. 치즈를 먼저 집 앞에서 구조를 했고, 그때도 치즈가 아팠어.
응.
다른 동네 고양이들한테 좀 되게 많이 밀려나서.
응. 맞았어?
응, 응, 새끼여서 맞고,
새끼였어?
응.
성격도 소심하고 막 이래가지고 밥도 막 경쟁 못 해갖고 <laughs> 잘 못 먹고 아프고 막 이랬어. 근데 그거를 승희가 좀 챙겨주기 시작하다가 치즈가 계속 승희 집 쪽에 이렇게 계속 머물러 있고 이런 거야. 그래서 구조를 하게 된 거지. 근데 나중에 버거를 구조한 거야 또.
둘이 안 싸워?
버거가 치즈를 괴롭혀. 치즈는 되게 얌전하고 근데 버거가 너무 활발해.
그거 왜 그래?
계속 놀고 싶어하고 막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치즈를 계속 건드는 거지. 근데 치즈는 그걸 좀 싫어해.
수술했어?
수술 아직 못했어. 지금 검진 계속 다니는 거야. 오늘 이거 완전 실패작이야. <laughs> 여기 있네. 치즈야.
좀 안 좋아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더 하얘졌어요?
더 많이 발을 헛디디고 좀 많이 떨어지고 전보다는 더 좀
어, 진짜? 음, 음. 성격은?
성격? 그냥 늘상 그 예민한.
혹시 캣타워 같은 데 올라다니나요? 지금?
네, 근데 막 많이 높은 곳은 잘 안 가요.
응, 음, 조금만 앞으로 나와볼까? 치즈가 지금 몇 살이죠?
세 살.
아이고. <laughs> 싫대. <laughs> 잠깐만. 어, 수술을 고민을 하는 거거든요. 어, 수술을 하기 전에 이제 당연히 이알지 검사를 할 거고, 이알지 검사에서 양호하면 수술을 해볼 거고, 이게 백내장이 오면서 망막 기능도 같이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네네. 네. 네. 네.
아무래도 눈에 이제 얘가 선천적이니까 음, 망막도 문제가 있으면 이알지가 건강하게 안 뜰 거예요. 원래 건강하게 뜰 때는 이렇게 떠야 되거든요.
네네네.
음, 그 정도를 보고 이제 보호자님하고 상의를 해야 돼.
음.
약을 좀
치즈 수술해야 될 수도 있대요.
할 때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리거든요. 한 이 개월 이후에 원하시면 하세요. 근데 가능하면 뭐 얘가 건강하고 이상이 없어요, 마취에. 그러면 같이 진행할게요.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보호자님 약속해달라고 그래요. 얘도 마찬가지고. 어, 되도록이면 같이 할게요. 얘가 건강하면 마취가.
치즈야.
오, 연기 나는데?
아까 비리등이었다니까? 그러면 완전 빨리 해준 거지.
승희는 치밥.
제가 지금 신은 이 패딩 신발이 되게 가볍거든요? 그 보통 운동화들에 비해서 너무 가벼워서 걸을 때 발을 앞으로 차면서 걷잖아요, 제가. 근데 너무 이렇게 가벼우니까 힘 조절을 해서 걸어야 되는데 너무 앞으로 팡팡 튕기게 걷게 돼요. 그래서 또 그거에 맞춰서, 그 신발 무게에 맞춰서 또 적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화 신었다가 다시 이런 가벼운 신발을 신으면 약간 적응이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잘 안 먹어.
엄마 줄 생각이 진짜 절대 일도 없었어, 엄마. 진짜 미안한데.
응, 그럼 다 먹어.
응?
한 개 먹어. 나 이거 먹을게. 응?
응. 나가.
무슨 나
엄마 그래도 하나 줘볼까?
아니.
왜? 맛이 없어, 엄마는?
응.
몽, 앉아. 앉아. 마지막이야, 몽이. 내가 제몽이 코에 뽀뽀했는데 콧구멍이 두 개잖아. 응. 사과 먹고 싶어? 뭔가 이제 없는데? 진짜 미안하지만.
응, 좋다, 좋다, 좋다. 어, 콧구멍이 두 개야.
안녕하세요.
오늘 이 차로 눈썹 지우는 거 받았거든요? 칼로 막 눈썹 찢어가지고 그 찢은 데에다 소금 비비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일주일 뒤에는 눈썹에 이제 딱지 생기고 딱지 떨어지면서 비타민 오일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를 꾸준히 발라줘야 돼요. 그렇게 하고 또 한 달 뒤에는 삼 차를 또 받아야 된대요.
거, 거기는 다음에 먹어보자. 약간 덜 배고플 것 같은데.
그래.
근데 거기 똠양 쌀국수가 진짜 맛있어.
옛날에 그 연희동에, 연남동에 그 유명한 데 있잖아, 쌀국수.
뭐? 곱창 쌀국수?
아, 이름 뭐더라? 아씨, 그 유명한 데 뭐더라?
아니 근데 똠양 쌀국수 너 가봐야 되는데. 똠양 쌀국수도 맛있어. 그러기 힘들어. 아, 이게 똠양이니까.
그럼 닭고기로 먹을까?
그래? 어? 뭔가 숙주 추가했어.
먹을 수 있어.
이 레몬 향이 많이 났으면 좋겠어. 레몬.
숙주 추가해서 더 넣어주셨나 보다.
그런가 봐. 아니, 숙주가 맛있지 않아? 그래도 여기 국물이 좀 더 초심자가 접하기가 괜찮아. 메콩타이는 조금 중급? 완전 똠양꿍 맛이야, 거기는. 음.
뜨겁지?
너무 맛있어. 그냥 뜨거울 때 먹어봐.
음.
살에 걸렸어. 이렇게 한 느낌이야.
아, 그래? 나타났어?
아니, 아니, 안 맞췄어.
왜?
밖에 햇빛이 엄청 많은데 어디 앉는지 좀 여기 가구가 다 비싼 거야. 여기 둘러보면
그래 보여. 헐, 이거 귀엽다.
예쁘지 않니?
내 커피가 초라해 보여.
어, 너무 예뻐.
삼지창 같아.
아니, 오른쪽만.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똑같지? 어쩌면 이렇게 똑같을 수 있는지.